한화엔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한화엔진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한화엔진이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화엔진은 이제 엔진 조선주죠. 엔진을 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일단 오늘 강세를 보여준 이유는 이제 전일 장 마감한 뒤에 뉴스가 이제 나왔지요. 그래서 어, 대규모 엔진 공급 소식이 들렸습니다. 육천삼백억 원이고요. 자, 매출의 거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어, 큰 계약이 예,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급등을 한 것입니다. 자, 어, 일단은 이 조선업과 관련돼 그리고 한화엔진과 관련해서 제가 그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 포인트가 뭐예요? 투자 포인트는 조선업이 어, 계속해서 좋은 상황입니다. 조선업이 좋고 돈도 잘 벌어요. 어, 그리고 엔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국에도 엔진이 부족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엔진 기업에다가 어, 계속해서 어, 엔진 좀 달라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엔진이, 예, 엔진주를 이제 주목을 하는 거고, 또 트럼프 수혜주이기도 하고, 그래서 안 좋은 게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이 조선주에, 에, 좋게, 조선주를 계속해서 좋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와 관련된 모멘텀이 오늘 계속해서 어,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이 한화엔진은 이천십일 년 이후로 어, 무려 십사 년 만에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로 매물이 없으니까 오늘 빠르게 상승 흐름이 나온 거죠. 다만 위에 밑꼬리가 좀 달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예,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을 올린 주체가 기관이에요. 예, 여기 보시면은 기관이 여기서부터 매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가 가격대가 얼마예요? 어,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대예요. 여기서부터 계속 샀어요. 샀다가 팔았다가, 팔면은 주가가 빠지죠. 사면은 다시 올라가고, 그리고 최근엔 팔지를 않아요. 어, 그런 상황에서 주가가 벌써 이제 두 배 넘게 올라가서 급등을 하고 거래량이 터지니까 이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요런 때 팔기가 좋아요. 이런 때 팔아야지 많이 팔 수 있습니다. 이 평상시에는 이게 빠질 때 파는데, 빠질 때 팔면은 무슨 일이 발생이 되냐면은 수익이 자꾸 줄어듭니다. 그런데 오늘과 같은 날 팔게 되면은 거래량도 많이 터지기 때문에 예, 주식을 팔기도 용이하고 수익도 많이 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예, 급등하다가 좀 밀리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향후 전망은 어떨 것인가? 향후 전망도 어, 괜찮을 걸로 이렇게 예상이 듭니다. 그래서 올 한 해 계속해서 어, 조선주를 주목을 해볼 필요가 아, 있는데, 어, 근데 이제 어, 이게 미국 그 트럼프가 이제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을 하면서 올라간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진짜 그런 게 나와야 돼요. 그런 게 나오지 않는다라면은 어, 최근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에, 그 이후로는 빠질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까는 어, 뭔가 결과물이 나와야 아, 나와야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 어, 지금 업황도 좋기 때문에 더 올라도 무방한데, 사실 웬만한 조선주를 보면은 시가총액이 다 높습니다. 실적에 비해서. 그래서 상당히 미리 반영을 했는데 예, 지금은 이 미군 어, 함정 관련해서 어, 이러한 기대감이 예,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더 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이 현실적으로 나타나고 어, 실적도 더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예, 강세를 보여줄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화엔진은 이렇게 상승을 보인 적이 몇 번 있었는데요. 뭐 요런 때가 이제 실적이 좋게 나왔을 때예요. 근데 어, 실적 좋게 나왔는데 오히려 주가가 올랐다 빠지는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 결국에는 어때요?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하방 경직성을 보이더니 추가 상승이 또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러한 흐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때 당시를 보면은 지금 구간에서 먹을 게 별로 없지요. 그래서 어, 조정을 이제 기다리시는 게 훨씬 낫다. 그래서 최소한 여기 갭이 떠 있는데 요 갭을 메우는 자리에 오게 된다라면은 어, 좀 매수하기 괜찮은 그런 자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좀 길게 보신 분들, 지금까지 수익이 많이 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긴 관점에서 어, 지금은 보셔도 예, 무방할 것 같고, 비교적 최근에 매수해서 크게 수익 나신 분들은 어, 점차 수익을 챙기시는 게 어떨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한화엔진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